안녕하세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저녁에 돌아가셔서 무덤에 안장되셨고, 토요일이 지나고 일요일 새벽에, 즉 안식일이 지난 후 첫날에 살아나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새벽에 아직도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무덤으로 찾아갔는데 무덤 입구를 막았던 돌이 옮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마리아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이 사실을 알렸고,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요한복음에 그 다른 제자라고 기록된 사람은 사도 요한 자신을 말합니다. 요한이 베드로보다도 더 빨리 달려가서 무덤 입구에 도착했지만 요한은 무덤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고 허리를 굽으려 무덤 안을 바깥에서 들여다보았고, 무덤 안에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가 놓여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도착하자 베드로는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 몸을 쌌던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이 따로따로 무덤 안에 놓여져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요한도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고 믿었답니다. 그러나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은 아직까지도 이해하지 못했답니다. 그리고 빈 무덤을 확인한 두 제자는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아직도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는데요. 몸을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아 있는 겁니다. 천사들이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하니 마리아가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마리아는 이 말을 하면서 뒤에 누가 서 있는 것을 보았지만 그가 예수님인 줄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동산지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가 주여, 당신이 예수님의 시신을 옮겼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마리아야 라고 부르셨고 이 말을 들은 마리아가 돌이키며 라보니 라고 했답니다. 라보니는 히브리 말로 선생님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야, 나를 붙들지 말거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전하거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내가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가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시간이 흘러 안식 후 첫날 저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으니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 사이에서는 두려움과 긴장감이 감돌았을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빼돌렸을 거라는 소문도 돌았을 테고 예수의 시체를 찾기 위해서 제자들부터 찾아 나섰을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문을 닫아 잠그고 함께 모여 있었답니다. 문도 잠겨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 가운데 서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놀라서 쳐다만 보았고 예수님은 못 박힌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진짜 예수님이 맞다고 확인시켜 주십니다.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보고 무척 기뻐하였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고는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은 그 사람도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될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으니까 그 죄가 그대로 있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 라고 전해 주었지만 도마는 믿지 못하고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바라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대답했답니다.
그 후 팔 일이 지났습니다. 이번에는 도마를 포함한 제자들이 다 모여 있었는데 예수님이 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시며 두 번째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도마야, 네 손을 이리 내밀어 내 못 박힌 손을 만져보고 내 창에 찔린 옆구리에도 손을 넣어 확인해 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라고 하십니다. 도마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지 못했어도 예수님과 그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신 말씀은 무턱대고 그냥 덮어놓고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과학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쩐지 그래도 그냥 부활이 믿어지는 것을 느끼지 않으셨나요? 어떤 때는 저도 내가 약간 반최면 상태로 세뇌가 되어서 믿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만약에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인간의 나약함이 만들어낸 신화에 불과한 거라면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마음이 느껴질 때면 아, 주님은 확실히 살아계시구나 라는 확신이 듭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직접 보지는 못했어도 예수님의 존재가 믿어지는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외에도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지만 사도 요한이 이 내용만을 요한복음에 기록한 것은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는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입니다. 그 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자들은 디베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 도마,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 두 명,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둘, 이렇게 함께 배에 올라 물고기를 잡으러 나갔는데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허탕을 치고 돌아옵니다.
예수님은 새벽에 바닷가에 서 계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인 줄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라고 물으셨더니 제자들이 아니요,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낚는 영혼을 구하는 일은 인간의 힘으로는 되는 것이 아님을 암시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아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라고 하셨고 제자들이 말씀에 순종하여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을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혔답니다. 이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만 가능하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자 요한이 번뜩 주님이시라 라는 말을 하였고 베드로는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웃옷을 벗고 있다가 겉옷을 두른 후에 배에서 바다로 뛰어내려 수영을 해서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배에서부터 육지까지의 거리는 약 오십 칸, 이것은 약 백삼십삼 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다는데요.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를 옮겨 타고 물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바닷가로 왔습니다. 육지로 와보니 예수님께서 숯불을 피워놓으시고 그 위에 생선과 떡을 올려놓고 굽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셨고 베드로가 제자들과 함께 그물을 끌어올려 잡은 물고기를 세어보니까 백오십삼 마리나 되었답니다. 그런데 이 일오삼이라는 숫자는 베드로를 게마트리아한 베드로 이름의 숫자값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실 때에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시지요. 베드로는 물고기 수를 듣고 자신이 지금 주께서 부르신 목적에서 벗어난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겁니다. 또 그렇게 큰 물고기가 이렇게도 많이 잡혔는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속한 물고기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을 나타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와서 조반을 먹으라 라고 하시면서 떡과 생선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셨답니다. 예수님과 함께 조반을 먹으면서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했던 유월절 만찬이 생각나지 않았을까요? 이 디베라 바닷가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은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다들 아침 식사를 다 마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베드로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또 두 번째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시니 베드로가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번에는 내 양을 치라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또 세 번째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또 물어보시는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왜 그러시는지 몰라서 근심하면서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셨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양에게 꼴을 먹이고 양을 치는 일은 목자가 하는 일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나는 참된 목자다 라고 하신 것을 기억하시지요? 예수님의 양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성도들을 말하는 것이고 먹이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먹이라는 말일 겁니다. 양을 치는 것은 영혼들을 돌보라는 말이니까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성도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지키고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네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사람들이 네 팔을 벌리고 묶어서 네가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킴이로라 라고 요한이 설명을 덧붙여 놓았습니다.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는 성령을 받게 된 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교회를 돌보았으며 마지막에는 로마에서 네로 황제의 박해를 받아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며 처음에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실 때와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즉 요한을 보더니 요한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요한을 가리키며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는 순교하고 요한은 안 죽을 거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고 내가 재림할 때까지 그를 살아있게 할지라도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너는 너를 부르신 그 소명의 길을 가면 된다 라는 뜻으로 말씀하신 거랍니다. 요한은 제자로 부름받아 이 모든 사건의 현장에 있었고 이 책을 기록한 제자가 나 요한이다 라고 설명하면서 예수께서 행하신 일은 이 외에도 많이 있지만 만일 낱낱이 기록이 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라고 하며 요한복음을 마칩니다. 오늘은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을 했고요. 이렇게 요한복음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요한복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